안녕하세요. 홍천인더숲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작년 십이월 십육일 눈 덮인 바위솔 마지막 촬영으로 어, 아직까지 영상을 못 올리고 있었는데요. 아, 이제 따뜻한 봄이 돼서 조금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다가온 것 같습니다. 일단 영상 속에 있는 바위솔 안내부터 해드릴게요. 이 바위솔은 적바위솔이고 이거는 레인보우 바위솔인데요. 지금은 레인보우가 가장 예쁜 철인 것 같습니다. 이건 윌리엄 바위솔이고요. 어, 이 아이는 브론즈 파스텔인 것 같아요. 어, 저기 뒤에 유토피아 이름표가 있어서 제가 찍긴 했는데 어, 아이 모습을 보면 이거는 브론즈 바위솔이 확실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퓨라드 바위솔인데요. 실제로 보는 거하고 화면으로 보는 거하고 색감 차이가 조금 나더라고요. 사진, 영상으로 찍다 보니까 조금 더 또렷하고 선명하게 보이는데 실질적으로는 좀 더 붉은 계열이 많이 없는 그런 발색을 하고 있고요. 이 퓨라드는 정말 자구를 많이 달아주는 그런 바위솔이랍니다. 그리고 이건 삼색 바위솔인데 삼색 비 바위솔 같아요. 삼색 비 바위솔이 이렇게 까맣게 되던데 나중에 지켜보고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바위솔은 퍼플 뷰티인데요. 어, 겨울에 땅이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자구들이 다 위로 떠오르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이거는 거미줄 바위솔인데 애기 거미줄 바위솔이에요. 이거는 베이비스타. 베이비스타가 아직 깨어나려면 아직 멀었죠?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은 활짝 펴서 색감이 정말 예쁘던데 어, 저희 집에 있는 베이비스타들은 이렇게 작고 왜소하답니다. 이거는 벨벳 바위솔. 벨벳도 참 예쁘죠? 솜털 좀 한번 보실래요? 뭔가 되게 귀여운 호랑이 발톱 같은 느낌도 <laughs> 들고요. 어, 이거는 갈리바다. 어, 갈리바다는 이렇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색감이 정말 저 색이에요. 진하고 정말 예쁘죠? 어, 근데 빨리 이렇게 성장을 하진 않는 것 같은데 어, 올 봄에 얼마나 클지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누굴까요? 어, 바위솔이 겨울철에는 거의 비슷한 색감들을 나타내기 때문에 알아보기가 조금 어려워요. 이 능경 같은 경우에도 어, 화면에 보이는 색상이 훨씬 이렇게 까맣게 보이는 그런 현상이 좀 있고요. 이것도 레드 앤 그린, 어, 정말 예쁘죠. 빨갛고 초록색이고 적갈색, 검붉은색 뭐 그런 계열의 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엠버그린 바위솔인데요. 이 엠버그린 바위솔도 정말 대품이에요. 엄청 크게 자라는 그런 아이랍니다. 이것도 윌리엄 묵은둥이들이고요. 옆에서 자구가 나오다가 겨울잠에 들었었나 봅니다. 레인보우 바위솔인데요. 어, 봄철에 레인보우가 가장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연정 바위솔. 연정 바위솔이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올해 정말 예쁜 모습을 한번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답니다. 이 상품은 갤럭시, 갤럭시 바위솔인데요. 어, 동글동글하게 어, 예뻐요. 벨벳 같은 느낌도 살짝 있고요. 음, 봄에 활착하면 엄청 예쁠 것 같네요. 지금 보고 계시는 상품은 퍼플 뷰티 바위솔인데요. 어, 요즘 시중에 나오는 거 보니까 한 송이 있는 게 팔천 원씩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 상품 같은 경우는 묵은둥이 상품에 자구가 저렇게 많이 달려 있어요. 그리고 내년, 아니, 올해 봄에 이제 집에서 갖다 놓고 키우시다 보면 각각의 자구들이 엄청 나올 겁니다. 이것도 초이스 바위솔인데 초이스도 이렇게 자구 많이 달린 거 보기가 조금 어려웠었거든요. 여기는 자구도 아주 많이 달려있는 그런 상품들이 있네요. 작은 장미꽃 같은 느낌으로 있는 그런 초이스 바위솔이고요. 어, 색감도 아주 예쁘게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클라라 로이즈, 네, 그 바위솔이고요. 자구 좀 보세요. 엄청 많죠. 이 아이들이 겨울을 잘 나서 이제 봄에 어느 분들 품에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자구를 엄청 많이 내어줄 것 같습니다. 갑자기 화면이 엉뚱하게 나와서 놀라셨죠? 어, 물론 개인적인 사담이기도 하지만 뭐 연결고리가 전혀 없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서 광고 아닌 광고, 자발적인 안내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홍천 인더숲으로 활동을 하면서 음, 이것저것 많이 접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살아가면서 앞으로 또 살아갈 날들이 훨씬 또 많잖아요. 그래서 어, 무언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찾다가 이렇게 화분 만드는 걸 만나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채널을 하나 더 개설을 했는데요. 음, 그 채널에서 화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 판매나 통신 판매를 할 수 있게 되어서요. 음, 아마도 여러분들과도 연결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야생화 화분이나 바위솔 화분이나 또 다육이 화분 같은 거를 취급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직접 만든, 공방에서 직접 만드신 그런 야생화 화분도 많이 판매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제가 사업자를 내고 활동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믿고, 음, 주문을 하셔도 좋습니다. 혹시나, 어, 화분 파는 경단녀라고 제가 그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 채널에 오셔서 구매를 하셔도 좋고요. 가끔 홍천 인더숲 영상에서도 아마 판매 영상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여러 가지 채널을 동시에 하는 것도 어렵지만 어, 아이들도 픽업하러 다녀야 되고 물건 사러 가야 되고 영상 찍고 편집하고 이런 과정들이 정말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시간이 허락하거나 제가 소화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바위솔 영상은 뭐 꾸준히 찍어서 올려드릴 예정인데요. 아직 이곳이 많이 추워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좀 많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어, 예쁜 모습을 보여드리기까지는 아무래도 한 세 달 정도 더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최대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홍천 인더숲에 판매 영상이 올라오더라도요, 놀라지 마시고, 어, 한번 살펴보시고 구매하실 의사가 있으시면 주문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영상에서 보이신 두 선생님들이 이렇게 야생화 전시회도 하시고 그리고 조형전도 하세요. 어, 작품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 어, 그분들한테 제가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이렇게 함께하게 되었답니다. 야생화에 대해서 아마 봄에 그 선생님과 함께 뭐 작품이 아니더라도 화분에 식재하거나 하는 그런 좋은 팁들을 좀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 선생님은 정말 자연적인 저런 소나무, 통나무 같은 느낌, 그리고 바위 같은 느낌, 이렇게 좀 자연스러운 모습의 화분들을 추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바위솔하고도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서 제가 시작을 홍천 인더숲에서 이 바위솔 판매 같은 거를 하고 싶었는데, 음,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채널을 하나 더 <laughs> 개설을 하게 돼서 일, 일이 좀 커졌습니다. <laughs> 그런데도 앞으로 음, 조금 조금씩 진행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씩 와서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방문해 주시고 한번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장연자, 최중열, 조형도자전 해서 이렇게 전시회를 많이 하셨고요. 여기 선생님이 무궁화 꽃에 대해서 특허를 가지고 계세요. 앞으로 한 이십 년 동안은 독점으로 이렇게 만들고 전시하실 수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우리나라 꽃 무궁화에 대해서 어, 평소에 관심을 좀 기-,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화면은 한 일, 이 주 전, 이 주 전쯤에 작업을 했던 현장이고요. 어, 화분 많이 만들어서 이렇게 초벌을 이미 끝났는데 날이 추워서 아마 시유가 조금 늦어지고 있어요. 근데 조만간 삼월 중에 아마 재벌해서, 어, 가마를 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시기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화분을 시작을 하게 되긴 했지만 그래도 홍천인더숲 채널의 본질은 어, 식물 감상과 소개 그런 채널이기 때문에 그거 잊지 않고 항상 열심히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을 많이 할 테고요. 간혹 가다가 뭐 화분 선전이라든지 광고라든지 뭐 화분 파는 경단녀 이런 말이 나오더라도 아, 홍천인더숲이 하는구나, 이렇게 조금 긍정적으로 예쁘게 열심히 사는구나, 이렇게 바라봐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 올려봤습니다. 앞으로도 예쁜 바위솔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분 파는 경단녀도 오셔서 격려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혹시라도 아까 앞서 화면에 보셨던 퍼플 뷰티 같은 바위솔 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분 파는 경단녀 채널에 오시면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혹시나 필요하신 바위솔 있으시면 전화로 한번 문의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하는 그런 홍천인더숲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